예, 이제 도로 중앙 쪽으로. 네. 네, 기술과 센스 그리고 힘까지 겸비해야 하는 제법인데요. 이야, 도대체 저 자전거는 얼마짜리길래 저렇게 자유자재로, 이야, 진짜 소망 같은 묘기를 선보였습니다. 네요. 아, 잘 왔어요 오늘. 예, 정리해 주세요. 관광공사 사장님께서도 와 계시고요. 네, 공식적인 행사는 잠시 후에
가깝게 지내왔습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포항시장님하고 포항과 경주의 상생발전을 위한 자전거 라이딩을 합니다.
많이 만나시는 두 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어서 포항시의회 서재원 의장님 소개.
예, 우리 포항 경주 자전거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상생협력 자전거 한마당을 통해서 우리 형산강을 지나면서 형산강을 사랑하고 형산강을 아끼고 형산강의 환경을 복원함과 동시에
경주의 상생의 발전을 위하여.
오, 인형이야.
자, 여기는 떡 드십시오, 여기. 예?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두 분 시장님과 우리 MTB 동호회원들, 네, 잠깐, 아니요, 우리 경품권 갖고 계세요. 예, 이건 아까 우리가 그 끊어서 넣은 거예요. 예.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빨리 오셨네요. 오늘 참석하신 분들이 500, 우리 좀.